자, 이천십육 학년도 수능 물리 일 십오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 가는 가정으로 전력을 공급하는 전력 수송 과정의 일부를, 그 다음에 나는요, 가의 주상변압기. 이 주상변압기라는 게 이제 전봇대 위에 붙어있는 변압기예요. 여러분들 한번 뭐 저기 등하교 시간에 전봇대 있으면, 전신주 있으면 한번 꼭 보기 바랍니다. 커다란 이게 통 같은 거 있어요. 쓰레기통 같은 게 위에 이제 매달렸거든요. 이거 짱 무겁습니다. <laughs> 자, 일 차 코일에 걸리는 전압을 가정용 전압으로 낮추는 회로를 나타내는 것이다. 그러니까 높은 전압을 낮춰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몇만 볼트를 혹은 뭐 몇천 볼트를 이백이십 볼트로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송전선의 저항을 R로 하고요. 여기 R 보이죠? 주상변압기 일 차 코일을, 코일과 이 차 코일의 감응수는 엔원과 엔투다. 그럼 여기 높은 전압이니까 여기가 많이, 감응수는 여기가 많아야 되겠고요. 엔투는 적게 감겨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백이십 번 감겨 있다. 그럼 이백이십 볼트라고 한다면 여기가 만약에 저기 천 번, 천 번 감겨 있다. 그러면 여기가 천 볼트가 되는 겁니다. 됐죠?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한 송전 전압은 일정하다라고 돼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주상 변압기에서 에너지 손실은 무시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기역. 가정에서 전력 사용이 증가하면 송전선의 전-, 손실 전력이 증가한다. 자, 이거 보세요. 우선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는 고정돼 있어요. 여러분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게 이제 전압이 고정돼 있다니, 송전 전압도 여기 고정돼 있다고 얘기가 돼 있지만 여기 일이라고 하고 여기 이제 가정용 전압을 뭐 브이투라고 한다면 이게 고정돼 있죠. 그러면 이 지금 감응수에 비례해서 얘도 고정이 돼 버리는 거예요. 이해가죠? 여러분들이 이거랑 그 항상 이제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전력, 에너지 보존 법칙에서 이제 손실 전력이 없이 발, 어, 손실 전력이 이제 없다고 가정을 한다면 얘네들은 전력은 이제 항상 보존된다. 이것 때문에 항상 브이원, 아이원은 브이투, 아이투 막 이걸로 이제 계산을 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일정해야 되면 얘네들도, 어? 뭐 얘네들이 변하게 되면 얘네들도 변해야 되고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전압은 변하지 않아요. 대신 전류가 변하죠. 그럼 이제 무슨 얘기냐면 잘 보세요. 만약에 여러분이 꼬마 전구를 하나 켰어. 그럼 이건 안 변한다니까. 이백이십 볼트에 연결해도 꼬마 전구를 켜도 이건 안 변해요. 그러면 꼬마 전구가 뭐 전기 얼마 안 먹죠? 그럼 얘가 줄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게 준다고 생각하는데 절대로 이거 안 줍니다. 대신에 모두 준다? 얘도 줄어요. 어? 그래서 얘가 주는 게 아니라 얘가 주는 게 아니라 얘도 안 줄고 얘도 안 주는데 꼬마 전구 자체가 전기를 적게 먹으면 그만큼 여기도 전기를 적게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낸 전력과 손실이 없다고 했을 때 전기 받은 전력이 같아요. 선생님이 이거 설명할 때 뭐로 설명했냐면 은행 모델로 설명했죠. 금액권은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만 원짜리가 있고 오천 원짜리 권도 있고 오만 원이잖아. 자, 오천 원짜리가 있고 천 원짜리가 있고 뭐 오백 원짜리 있고 이렇죠. 은행에서 마음대로 이천오백 원짜리 권 이렇게 못 만듭니다. 이건 정해져 있는데 내가 만약에 돈이 적게 필요하다. 즉 전력을 적게 쓰겠다. 그럼 어떻게 된다? 이 개수를 적게 주면 되는 거예요. 천 원짜리 열 장 주는 거를 천 원짜리 다섯 장만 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꼬마 전구 아니고 세탁기를 돌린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전류를 많이 먹습니다. 전류를. 그만큼 금액권은 그대로지만 어떤 걸 주던지 간에 그대로지만 이거를 많이 달라고 하면, 개수를 많이 달라고 하면 은행도 어떻게 된다? 전류를 늘려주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돈을 더 많이 주면 되는 거예요. 항상 주고받는 거는 똑같다라는 게 여기서 핵심이에요. 여러분들 이걸 자꾸 이 전압도 막 이게 건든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뭐 삼 대 일이다. 그럼 이 삼 대 일은 유지된 상태에서 얘네들이 바뀌는 겁니다. 얘네들이 어떤 가전제품을 쓰느냐에 따라서. 음? 자, 그럼 한번 볼게요. 가정에서 전력의 사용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전류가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도 어떻게 된다? 금액권을 변하지 않고 전류가 증가하기 때문에 여기에 전류가 증가하게 되면 어떻게 돼? 이 저항에 여기 걸리는 전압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아이알이 생기죠. 그쵸? 이 I가 증가하면 여기 걸리는 요 송전선 저항에 걸리는 이 전압도 커지게 됩니다. 이 I 칸이 없어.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커지게 돼요. 됐죠? 그럼 송전선이 먹는 전압을 한번 구해볼까요? 전력을 구해볼까요? 전력은 어떻게 구하죠? 아이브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보면은 I도 는 상태에서 여기서 V가 또 I가 는 상태에서 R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I 제곱 R. 그래서 얘가 먹는 거, 손실되는 거, 날라가 버리는 게 훨씬 많아지는 거죠. 선생님이 그 은행 모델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음. 길, 은행에서 돈 찾아올 때 길에서 잊어버리지 않으려면, 음? 길에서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돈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뭐다? 그렇죠. 금액권을 크게 하고 개수를 적게 가져오면은 우리가 관리가 되지만, 금액권을 작게 한 상태에서 어떻게 된다? 어, 이거 개수를 많이 가져오면 동전으로 막 다 바꿔오면은 막 길 가다 잃어버릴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전류가 늘었다는 얘기는 개수가 많아진다는 얘기예요. 금액권은 그대로인 상황인데. 그러니까는 많이 잃어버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송전선의 손실 전력이 증가한다. 맞는 내용 되겠습니다. 되겠죠? 예. 니은은 당연히 맞는 내용 되겠고요. 그렇죠? 전압 떨어뜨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 나에서 일 차 코일과 이 차 코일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같다는데 전혀 같을 수가 없죠. 전혀 같을 수가 없어요. 자, 생각해 볼까요? 만약에 여기가 금액권이 여기는 커요. 여기 금액권이 작아요. 그러면 여기 이제 비로소 이제 이런 걸 따지는 거지. 여기에 만약에 손실 전력이 없다고 하면, 자, 삼만 원. 자, 이게 삼만 원짜리가 있으면 요거 한 장을 가져왔다.
근데 여기는 만 원짜리를 어떻게 바꾸는 거다? 그렇죠. 세 개로 바꾸는 거니까. 전류는 이쪽이 더 많이 흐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 차 코일과 이 차 코일의 어, 전류의 세기는 이 차 코일 쪽이 더 센 겁니다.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이게 참 좋은 문제예요. 실제로 막 계산하고 뭐고 이런 거 하나도 없지만 여러분들이 좀 놓치는 그런 개념들을 제대로 알고 있느냐를 물어봤던 문제. 예, 십오 번이었습니다.